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우리 칠십 년대 중반서부터 팔십오 년도까지 어, 요즘도 간간히 뭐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은 우리에게 참 좋은 노래 많이 불러주셨던 우리 유심초에 대해서 아, 한번 앨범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어요. 이분은 이제 어, 유시형 씨, 유희형 씨, 이게 유시형, 유희형 이렇게 두 형제가 이제 남성 듀오로 그 당시에는 뭐 금가은이라든가 수와진 뭐 하여튼 뭐 엄청난 남성 듀오가 많았었죠. 아마 이 남, 우리나라의 그 칠십 년대 중후반 어, 팔십 년대까지 그 남성 듀오가 많았던 것은 아마 시작은 트윈폴리오 영향을 받지 않았겠는가 싶어서 어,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이 유심초, 어, 참고로 요새 유심초라면 저 그 대선 후보이신 유승민 씨의 어, 홈페이지 이름도 유심초라 그러더라고요. 어, 유심초가 첫 번째 데뷔한 것은 이제 칠십오 년도에 이 음반은 이종용 씨하고 같이 음반을 낸 건데, 여기에 보면 이쪽에 이면에 보면은 이제 유심초 노래가 여기에 처음 실려요. 칠십오 년도 너와의 석별이라는 노래, 이 앨범에 어, 아마 이게 일집이라기보다도 여기에 처음 유심초가 등장하지 않겠는가 얘기를 합니다. 이것이 이제 유심초의 데뷔작 앨범이 여기에 속했다고 보시면 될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또 재미난 것은 그 당시에 그 이게 친구들이라는 앨범, 엘피가 그룹이 있었는데 데블스라 그래가지고 아주 요새 희귀 앨범에 속합니다. 요 친구들이라는 것은 요거는 어, 유심초하고 친구들이지만 자켓은 이렇게 두 가지 나왔지만은 노래는 A면 B면이 똑같아요. 그러니까 이, 여기는 이제 친, 친구들이 것이 앞 일면에 있다면 여기는 유심초 것이 일면에 있는, 노래는 A, B만 똑같지만은 자켓이 이렇게 다르게 해가지고 칠십육 년대에 발행된 앨범입니다. 이 앨범이 특히 친구들이라는 앨범이 굉장히 귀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정식으로 이제 여기 나온 앨범들이 이제 여기에 유심초 여기에 유심초는 여러분 뭐 잘하는 제일 유명한 노래는 역시 그 사랑이야. 꿈처럼 아름다운 사랑이란 노래하고 사랑하는 그대에게가 아마 참 인기가 있지 않았는가. 저도 이 두 노래는 지금도 부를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많이 들었던 그런 노래. 여기 정규 이 집입니다. 이렇게. 요거는 이제 정규 이 집이라 하면서도 이제 골든집이라 그러죠. 저, 자기가 좋아했던 노래.
이렇게 해서 여기, 여기 칠십팔 년도에 나온 음반 유심초. 그 다음에 그 유심초는 요거는 이제 어, 그 중앙대학교 청룡이라고 부-, 어, 블루드래곤이라는 그 팀하고 같이 앨범을 만든 거 칠십구 년도에. 여기 이제 유심초 B면은 전부 다 유심초 노래고 A면은 어, 청룡 노래 블루드래곤. 중앙대학교 대학 가요제에 나왔던 그 그룹 이름이 블루드래곤이었었죠. 그래가지고 어, 한 장의 앨범에다가 같이 유심초와 같이, 요거는 칠십구 년도에 발행된 앨범입니다. 그리고 유심초의 앨범 대표적이라는 것은 요거 아니겠는가 싶어요. 여기에 이제 꿈처럼 아름답던 사랑이여, 사랑이여라는 노래가 지금도 많이 불려져 있고, 유심초 노래는 참 이렇게 들어보면은 마음이 참 편해집니다. 아주, 어, 둘이서 아주 그 노-, 곡의 흐름도 부드럽고 이게 들으면 참 힐링이 되는 그런 좋은 노래를 부르지 않은 부른 가수가 아니겠는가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앨범이 아마 유심초 중에서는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팔렸었고 많이 알려진 노래가 아니겠는가 싶어요. 여기 사랑이, 사랑이여가 실려져 있습니다. 그다음에 이제 이런 앨범도 나왔었죠. 요거는 팔십이 년도에 나온 음반. 뭐 이, 이럴 때 노래들은 뭐 그렇게 인기가 있었거나 전 국민이 부르거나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았었어요. 그 다음에 또 유심초 삼 집인데 여기에 또 좋은 노래가 많아가지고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같은 노래, 사랑하는 그대에게 같은 여기 요 앨범도 어 팔십삼 년도에 나온 건데 요 음반이 많이 팔렸었어요. 유심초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어 최근에 나온 구십일 년도에, 그리고 이분들이 사실 정식으로 데뷔는 칠십오 년도하고 한 십 년 활동하다가 팔십오 년도에 해체가 됐지만은 뭐 지금들이 간간히 방송에서 나온다든가 칠공팔공 같은 데도 나오는 걸 제가 봤었거든요. 어. 여기 이제 어 씨디로, 저 엘피로서는 제일 마지막 구십일 년도에 나온 앨범입니다. 여기는 이제 쉽게 말하면 골든집입니다. 이때는 활동을 할 때가 아니고 자기들이 불렀던 노래 중에서 좋은 노래만 불렀던 그런 거. 그렇게 해서 유심초는 이제 이렇게 여기 독집은 이렇게 끝나고, 그 간간히 어 이런 뭐 그 당시에 포크송 같은 이런 모음집에 베리어스의 영 패밀리 시리즈라고 유명했었죠. 여기에도 이제 노래가 실려 있습니다. 사랑한다 말해주세요라는 노래로 여기 이제 편집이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 그때 쉐그린에서 그 엠씨를 보던 그 유명한 그 허참 씨가 어 이분이 음반을 하나, 딱 하나 냈는데 여기에도 보면은 어 유심초 노래가 들어있어요.
유시영 유, 님 찾아. 요것도 이제 칠십 년대 나온 엘피인데 여기도 있고, 그 외에 몇 개 뭐 포크 삼십 삼십이라든가 몇 개 옴니버스에 어, 엘피가, 어, 노래가 실려 있지만은 유심초 독집으로는 오늘 소개한 것이 아마 엘피 전부가 아니겠는가 싶습니다. 어, 여러분 늘 부탁드리지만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같은 거는 저를 도와주시는 거니까는 많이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 마칩니다. 안녕히 계세요.